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할인 5위입니다. 쫄깃하고 부드러운 동해기정떡 60조각, 4조각씩 개별 포장되어 더욱 편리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총 1.8kg이 넉넉한 양에 4개나 드립니다. 지금 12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갓 쪄낸 동해기정떡 120조각. 촉촉하고 부드러운 기정떡을 4조각씩 개별 포장하여 더욱 편리하게 즐기세요. 넉넉한 1.8kg 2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동해기정떡 60조각, 개별 포장, 3세트, 1.8kg 넉넉한 양. 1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쫄깃한 식감과 은은한 단맛의 조화, 온가족 간식으로 제격입니다. 지금 바로 기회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동해기정떡 팥앙금 개별포장. 쫀득한 떡과 달콤한 팥앙금의 환상적인 만남. 지금 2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50g이 넉넉한 양으로 기분 좋은 간식을 즐겨보세요. 1위입니다. 쫄깃한 설악기정떡 1.5kg, 48조각, 29% 할인된 가격으로 부드럽고 촉촉한 기정떡은 식사 대용, 답례떡, 명절 선물로도 좋아요. 지금.